성탄 팔 일 축제 제칠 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금정성당 부주임 김덕헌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다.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성탄 팔 부 축제를 지내는 중입니다. 성탄 밤미사가 마치면 우리는 성탄 축하합니다 하고 기쁨의 인사를 나누는데 사실 무엇 때문에 기뻐하는 것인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성탄을 기뻐해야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그렇습니다. 성탄이 기쁜 이유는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천 년 전에도 오늘날에도 우리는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제대로 맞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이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우리는 성탄이 되면 화려한 조명에 시선을 뺏겨 정작 보아야 할 곳을 제대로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탄 때 시선을 두어야 할 곳은 화려하고 아름답게 꾸며진 크리스마스 트리도 성탄 캐롤이 울리는 휘황찬란한 길거리도 아닙니다. 우리는 성탄 시기를 보내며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 소외받고 헐벗은 이들이 머무는 곳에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바로 그곳이 사람이 되어 오신 하느님께서 머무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전에도 아기 예수님은 아무도 시선을 주지 않는 곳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성탄은 화려한 축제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성탄의 모습은 온갖 조명으로 빛나는 것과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성탄은 캄캄하게 어두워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 칠흑 같은 어두운 밤 세상을 밝히는 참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성탄은 너무 밝고 화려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빛이신 아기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성탄의 기쁨을 찾으려고 하지요. 성탄은 작고 보잘것없는 이들에게로 시선을 돌리는 날입니다. 우리가 외면하던 가난과 헐벗음 속에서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늘 작고 보잘것없는 이들과 당신을 동일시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성탄 팔 부 축제를 보내면서 우리가 정말로 시선을 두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금정성당 부주임 김덕헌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덕헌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